호러도 아름다울 수 있다, 이런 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풍스러운 건축과 희미한 등불, 습기 가득한 숲과 검은 미로 같은 분위기가 가득한 가운데 오컬트 요소와 sexuality, 그리고 약간의 gore가 끼얹어진 무려 뱀파이어 영화가 등장했죠. 실화와 민담을 모티브로 기가 막힌 작품을 뽑아왔던 역사적 공포의 연금술사 로버트 에거스의 영화 노스페라투가 개봉했습니다. 오늘은 너무 괜찮았던 이 영화 이야기를 해보죠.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Nosferatu.
Hear my call. Come to me.
1830년대 초 어린 소녀 엘렌은 초자연적인 존재가 나타나길 간절히 기원했고, 엘렌의 외침에 잠에서 깨어난 존재는 엘렌이 자신에게 영원히 복종할 것을 맹세하게 만들면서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수년이 흐른 1838년 겨울날의 독일 비르츠부르크. 엘렌은 어디서 어떻게 만났는지 착하고 성실한 남편 토마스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 토마스가 막 출근을 시작한 부동산 회사 사장 크녹이 토마스에게 일 하나를 맡깁니다. 그건 바로 은둔 귀족 올록 백작이 낡아 빠진 대저택 한 채를 산다고 하니 계약을 맺으러 올록이 있는 곳으로 갔다 오라는 거.
Thomas has seen something awful.
He is coming.
그 무렵 불길한 악몽과 기묘한 쾌감에 괴로워하던 엘렌은 토마스의 출장을 말리지만 성공을 원했던 토마스는 절친 하딘과 그의 아내 안나에게 엘렌을 맡기고 먼 길을 떠납니다. 토마스가 몇 주에 걸쳐 도착한 곳은 트란실바니아의 카르파티아 산맥. 이곳의 집시 주민들은 질색팔색하며 토마스를 말리고 토마스는 이들이 밤에 벌이는 이상한 의식을 목격합니다. 긴 여행으로 지친 토마스는 마침내 스산한 기운이 감도는 고성에서 위협적인 분위기의 올록 백작과 조우하는데요. 토마스가 손을 베어 피를 흘리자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고 깨어나 보니 가슴에는 물린 상처가 남아있었습니다. 이 성에 갇혀 점차 쇠약해지던 토마스는 백작이 내민 주술 문자가 적힌 문서에 강제로 서명해버리고 어느 날 관짝에서 아기처럼 자고 있던 뱀파이어 올록 백작을 말뚝으로 담그려던 토마스는 가까스로 도망쳐 인근 교회 수녀들의 힐로 간신히 회복합니다.
This creature has chained itself to your wife.
계약서에 사인을 받은 올록 백작은 복종을 맹세했던 토마스의 아내 엘렌을 접수하기 위해, 토마스 역시 엘렌을 지키기 위해 비르즈부르크로 향하는데요. 그 무렵 엘렌의 몽유병과 발작이 손쓸 수 없을 정도로 도져가고 왕진을 온 주치의 지버스와 오컬트에 대한 믿음으로 학계에서 파문당한 지버스의 스승 프란츠까지 뒤엉키며 진짜 악마와의 싸움을 준비한다는 여기까지가 노스페라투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평점을 보자면 로튼 85, IMDb 7.6, 메타크리틱 78, 시네마스코어 B-인데요. 가장 먼저 알아두실 건 노스페라투가 리메이크 영화라는 겁니다. 1922년에 등장한 F.W. 무르나우의 무성영화 원작을 기점으로 영화 몇 편이 나온 바 있는데 이걸 왜 독일의 표현주의 걸작이라고 하냐면요. 당시엔 특수효과도 없고 소리도 없던 시절이라 공포를 표현하기 위해 조명과 그림자의 명암 대비를 활용합니다. 지금 보면 저게 뭐 싶은데 1920년대에 저렇게 손가락 그림자가 길게 뻗쳐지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 먹어줬던 겁니다. 100년도 더 된 영화라 사실 비교가 어렵긴 하지만 에거스 감독도 이런 특징을 오마주하듯 부분 부분 잘 녹여놓은 게 좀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노스페라투 원작 영화는 또 1897년 브람 스토커의 소설 드라큘라를 원작으로 하죠. 사실 당시 판권 없이 그냥 갖다 만든 영화였고 드라큘라를 올록이라고 개명을 한다든지 드라큘라는 햇빛을 받으면 약해지고 죽지는 않는데요. 노스페라투는 아예 소멸해버리는 종래의 뱀파이어물에서도 이 기본 설정을 처음 확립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엘렌을 중심에 놓고 미녀와 야수 스타일의 스토리를 구사하는 것도 특징이 되겠네요.
He is coming to us. Nosferatu.
로버트 에거스 감독의 가장 큰 특징 두 가지가 1. 역사와 민속학을 기반으로 한 지독한 고증, 2. 철저하게 표현주의적인 묘사입니다. 무르나우의 원형에 에거스 감독의 집착 수준의 연출이 들어가면서 준수한 고딕 호러 영화가 뽑혔는데요. 에거스 감독 호러와 기존 호러 문법은 좀 다릅니다. 일단 시각적 쇼크를 소비하지 않는 편이고요. 초반부에 서서히 불안을 쌓아 올리다가 후반부에 터뜨리는 slow burn 타입이거든요. 보다 보면 내가 영화를 보는 것인가 문학을 보는 것인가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자극보다 서사나 정서적 긴장에 몰입하면서 보면 후반부에 터지는 공포와 충격에 제대로 올라타실 수 있겠고요. 비주얼은 빛이 아닌 빛을 가린 그림자, 즉 어둠을 중심으로 연출해냅니다. 대체로 샷은 클래식 호러 같고 framing은 무성 영화처럼 평면적일 때도 있는데요. 간혹 카메라 테크닉이 상당히 입체적이고 기발한 아이디어로 움직입니다. 뒤로 갈수록 더욱 그렇고 음악도 초반엔 절제적이다가 후반에 같이 터지는 게 궤를 같이 하는데요.
I'm ready.
모든 게 응축되어 터지는 마지막 침대 장면은 요즘 공포 영화는 흉내도 못 낼 압권입니다.
When I was a kid, I saw a picture of Count Orlok. It just had a kind of haunting atmosphere that really stayed with me.
본인이 잘 다루는 주제고 원작이라 궁합이 일단 좋은 건 알겠는데 캐스팅도 상당한 축을 담당합니다. 일단 빌 스카스가드가 올록을 연기했는데요. 그것에서 선보인 페니와이즈에 이어 상징적인 분장캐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 이 배우는 분장도 분장인데 목소리나 말투를 완전히 바꿔버리잖아요. 특히 듣고만 있어도 몸에 벌레가 기어오르는 것 같은 올록의 호흡이나 말투 연기가 상당했고 이번엔 전작들에 비해서도 과감한 묘사가 다수 등장합니다만 어디까지나 중심에 놓인 건 인간 내면의 불안과 무력감, 광기, 내면 붕괴 등 기괴한 심리극인데요. 전 그 중에서도 인물들의 무력감에 가장 공감할 수 있었고 그 무력감을 온몸을 던져서 표현한 건 배우 릴리로즈 뎁입니다. 워낙 몸을 잘 쓰는 배우라고 생각했지만 이번엔 모든 걸 내던지고 끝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운드 트랙도 간만에 CD를 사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즐겁게 봤습니다만 굳이 아쉬운 점을 꼽자면 좀 더 급진적이고 파격적인 흐름이 있었으면, 극적인 연출이 좀 더 있었다면 어땠을까 싶어요. 에로틱한 긴장감, 잔혹 묘사가 시시각각 끼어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 걸 보면 저도 요즘 호러 문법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정도 광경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감독은 드물고요. 푸티지만 극장에서 봐도 매료될 것 같은 표값이 안 아까운 영화였습니다. 노스페라투는 어쩌면 로버트 에거스 감독의 꿈이자 연출 방식의 원천이 아닐까 싶어요. 에거스 감독의 사무실엔 괴기 오컬트 흡혈귀 서적만 수백 권이 꽂혀 있다죠. 게다가 에거스 감독 옆엔 늘 같이 호흡을 맞추는 미술감독 크레이그 레이스롭, 촬영감독 자린 블라슈케, 의상 디자이너 린다 뮤어, 편집감독 루이즈 포드, 작곡가 로빈 캐롤런이 있습니다. 진정한 고딕 호러 드림팀이죠. 언젠가 또 다른 클래식이 될 호러 영화들을 계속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참 귀합니다. 이런 영화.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Come to me. Does evil come from within us or from beyond?